이게 다른 대학도 그런가? 아니면 뭐 내가 관심 있는 대학은 그런가? 뭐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이거를 이제 그래서 그러실까봐 여기 이제 저희 그 닷컴에 오셔가지고 이투스닷컴에 오셔가지고 고12를 선택을 하시고 그 고1, 2 선택에서 여기 주요대 의치한 여긴 어때? 라고 이렇게 돼 있죠. 메뉴가 이렇게 이제는 우리 성공을 선점하라. 오늘 입금 제목이랑 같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이 페이지에 오시면 여기 여러 가지 강의, 추천 강의라든지 아니면 뭐 문제지라든지 뭐 이런 것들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설명회 예약하는 것도 있어요. 설명회 예약하는 거 이런 것도 있고, 여기 중에 이 세 개의 메뉴가 있는데 이 세 개의 메뉴 중에 여기 주요대 위치한 여기 어때? 여기를 탁 클릭하면은 요런 페이지가 열려요. 2025 전형계획안 전격 분석. 그래가지고 여기 이제 주요대들을 저희가 영상으로 찍어놨습니다. 영상으로 찍어놨으니까 소신마님이나 뭐 해딸맘님이나 이렇게 올려주셨죠. 예, 올려주셨는데 제가 그래도 좀 많이들 안 보시는 것 같아요. 답답해가지고 여기다가 2025 전형 계획안 분석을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관심대학들을 이렇게 눈여겨서 보세요. 관심대학들을 눈여겨서 이렇게 보시면서 설명도 이렇게 좀 들어보시고 이렇게 하시고, 여기 밑에 2024, 2025 분석 보러 가기 해서 이거 클릭하시면은 2025 입시 리허설 PDF 파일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어요. 리허설 파일이 뭔지 잘 모르시나? 리허설. 우리 이투스 교육평가연구소의 자랑. <laughs> 리허설이 있습니다. 리허설 이렇게 2024랑 2025 이렇게 지금 잘 안 보이시죠? 예, 2024랑 2025 이렇게 분석해 놓은 이 책이 있는데 이 책을 다운로드를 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해놨어요. 그러니까 이 경로를 오셔가지고 입시 리허설을 좀 다운받아서 보시면 좋으실 거예요. 예, 그래서 이렇게 해서 좀 이렇게 보시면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 이쪽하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오셔가지고, 오시면 저희 블로그로 연결되거든요. 이거 클릭하시면 블로그로 연결돼요. 그래서 블로그에 오시면 여기 2025 대학별 분석 보기라고 카테고리가 있죠. 여기 클릭하시면은 여기 이렇게 쫙 56개의 글이 있어요. 56개의 글이 있고, 이 중에 하나를 대학을 들어가서 클릭하시면은 여기 파일 다운받기에서 연세대 전형 분석 PDF 파일 이렇게 대학별로 이렇게 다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예. 이게 책도 좋은데 이거는 이걸 다운 받으시면 A4로 다운 받으실 수 있어요. 책은 이게 B5 크기 정도 되는 거고, A4로 이렇게 A4 용지로 받으실 수 있어서 좀 더 글자도 크게 보실 수 있고 하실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아마 저희 지점 그 설명회들, 이런 설명회들에 오시면 이거 이제 이렇게 실물로도 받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거 들어오셔서 좀 보시면 됩니다. 블로그 들어온 김에 여기 지금 파란 네모로 그 공부 팁 총정리 이렇게 돼 있는데, 그 공부 팁 총정리 여기에 보시면 요런 것도 있어요. 10년치 수학 기출문제와 손글씨 해설 영상. 예, 손글씨 해설 영상. 예, 그러니까 10년치 수학의 기출문제와 손글씨 해설 영상이 다 있는 게 있어요. 저희가 올려놓은 게 있어요. 그것도 아이들 공부할 때, 예, 이렇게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그래서 그 전국순회 설명회 때는 아마 리허설은 안 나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따뜻한 어른님 죄송해요. 어느 지역이세요? 따뜻한 어른님? 예. 잠깐 남겨봐 주세요. 따뜻한 어른님. 어느 지역이신지. 전국순회 설명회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저희 지점들 설명회 때는 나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전국순회 설명회 때는 제가 확인 한번 해봐야 되겠네요. 예, 그게 전국순회 설명회 때는 아마 못 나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 한번 확인해 볼게요. 제가. 근데 요거 PDF로 다운받으셔도 충분히 보실만 하고요. 그리고 요것도 좀 많이 활용해 보시면 되게 좋으실 거예요. 예, 예. 그래서 보시면 윈터스쿨 설명회 때 아마 지점마다 좀 다르긴 하지만 거의 나갈걸요. 예, 그래서 한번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또 하나의 인식 전환, 두 번째 인식 전환으로 한번 가볼까요? 첫 번째 인식 전환을 했고, 두 번째 인식 전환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나는 오늘부터 정시 파이터. 그쵸? <laughs> 수시로 못 가면 대학 못 가. 이 두 개의 이 인식의 전환. 그러니까 나는 오늘부터 정시 파이터. 오로지 정시만. 예. 그럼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 나는 오늘부터 정시 파이터는 옳은 인식인가요? 옳지 않은 인식인가요? 1, 2학년 학생들이 나는 오늘부터 정시 파이터 이렇게 생각을 하면 그거는 옳은 인식이에요? 옳지 않은 인식이에요? 어떠세요? 아, 말씀하고 계신가? 다, 집에서? 댁에서? 그러니까 나는 오늘부터 정시 파이터. 그러면 <laughs> 라라님 말해줄 수가 없다. 예, 옳지 않아요. 그게 옳지 않으면요, 이것도 옳지 않아요. 그쵸? 예. 그러니까 1, 2학년 학생들이 지금 나는 오늘부터 정시 파이터 하는 게 옳지 않다면 이것도 옳지 않아요. 수시로 못 가면 대학 못 가. 이것도 옳지 않다고요.
이거에 동의하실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나는 오늘부터 정시 파이터가 옳지 않다고 생각하시면 수시로 못 가면 대학 못 가도 옳지 않아요. 여기에 동의하셨으면 좋겠어요. 아무 의미도 없고요. 소용도 없고 아주 소모적인 논쟁입니다. 저는. 그러니까 1, 2학년의 입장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1, 2학년 입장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입시라는 건요. 자, 이게 2023학년도 대교협 발표의 각 전형별 70% 컷인데요. 이게 아주대 심리학과랑 건국대 전기전자공학부를 제가 이렇게 했어요. 1.97, 2.88, 891.1, 1.92, 2.48, 709.64. 그러니까 이게 생각을 해봤을 때 입시라는 거는 가장 유리한 걸 선택을 하는 거예요. 이게 이 말이 아주대 심리학과를 교과로 가는 것보다 종합으로 가는 게 쉽다라는 의미는 아니잖아요. 다시요. 다시. 제가 지금 드리는 말씀을 잘, 잘 곱씹어 보세요. 이게 1.979, 이게 2.88이라는 얘기가 교과로 가는 것보다 종합으로 가는 게 쉽다는 의미는 아니지 않습니까? 건대 전기전자를 교과로는 1.92가 가고 70% 컷이 종합으로는 2.48이다. 그러면 이것을 가지고 우리가 종합으로 건대 전기전자를 가는 것이 교과로 가는 것보다 쉽다라는 건 아니잖아요. 입시는 유리한 것을 선택하는 것이지 쉬운 걸 선택하는 게 아니에요. 이게 영상으로 남기 때문에 제가 이거는 차마 못 썼거든요. 근데 입시는 유리한 걸 선택하는 거지 쉬운 걸 선택하는 게 아니에요. 절대. 그러니까 유리한 걸 선택하는 것과 쉬운 걸 선택하는 건 굉장히 다른 개념인 거예요. 입시는 유리한 걸 선택하는 거고 그 유리함이 어느 쪽이든 존재할 수 있도록 실력을 쌓는 것이 지금부터 하는 겁니다. 되셨죠? 네. 그러니까 그 부분을 잘 인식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네.
제가 한때 굉장히 좋아라 했던 예시를 오랜만에 하나 꺼내 들면요. 저는 입시라는 게 마트에서 줄 서는 거랑 같다고 생각해요. 마트에서 계산대에 줄 서는 거랑 같다고 생각한다고요? 마트에서 계산대에 줄 설 때 제일 조심하셔야 되는 게 뭔지 아세요? 뭐 같으세요? 마트에서 계산대에서 줄 설 때 제일 조심하셔야 되는 거? 내가 뭘 샀는지를 아는 거예요. 내가 뭘 샀는지를 아는 겁니다. 내가 뭘 샀는지를 알아야 소량 계산대로 갈 수 있는지 없는지를 알 수 있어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러니까 이거를 내가 4개만 사서 4개만 샀어요. 5개 이하는 소량 계산대로 갈 수 있는데 4개를 샀단 말이에요. 4개를 사고 긴 줄에 서서 줄 길다고 불평하고 있는 거죠. 반대로 나는 10개 샀는데 왜 소량 계산대로 갈 수 없는지 툴툴거리는. 내 카트에 뭐가 들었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우리 애가 뭘 갖고 있는지를 알아야 된다니까요. 근데 그 우리 애가 뭘 갖고 있는지를 보는 건 언제냐? 3학년 6월 이후란 말이에요. 3학년 6월 이후에 우리 애가 뭘 갖고 있는지를 보는 거고, 그 전까지는 마트 카트에다 담아야죠. 계속. 바구니에다 계속 담아야 돼요. 뭐든. 그게 뭐든. 마트에서 줄 설 때 두 번째 하지 말아야 되는 거. <laughs> 두 번째 조심해야 되는 거. 그쵸? 아까 앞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남의 줄이 짧아 보인다고 빨라 보인다고 옮기면 안 돼요. 옮기면 뭐하죠? 늦어져요. 그쵸? 예. 네. 그게 입시예요.
그러니까 저 길이 쉬워 보인다고, 저 길이 빨라 보인다고 절로 가면 나는 이미 늦게 가는 거잖아요. 그런 겁니다. 그래서 어떤 거를 선택하는 건 유리한 걸 선택하는 거기 때문에 쉬운 걸 선택하는 거라면 쉬운 길이 있고 그 쉬운 길로 계속 가면 되겠죠. 근데 그게 있는 게 아니라 나중에 유리한 걸 선택하는 거기 때문에 그 선택은 나중에 하는 거라는 거예요. 1, 2학년 때 선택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1, 2학년 때는 계속 담기만 하는 거예요. 이 말을 정말 많은 분들이 들으시고 많은 분들이 이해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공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실천으로 바로 옮기시기 어려울지라도 공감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드린 이 말씀을. 쉬운 걸 선택하는 거면 그 쉬운 길이 있고 그 쉬운 길로 계속 가면 되는데 쉬운 걸 선택하는 게 아니라 유리한 걸 선택하는 거고 그 유리한 걸 선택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은 유리한 걸 선택할 때가 아니다. 그건 나중에 유리함이 나온다. 그러니까 지금은 계속 실력을 담아가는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실 필요가 있다. 근데 그런 게 궁금하긴 하잖아, 인간적으로. 1.97, 그럼 우리 애는 1.97, 2.88에 가까울까? 근데 수능에 가까울까? 그럼 수능에 가깝다는 걸 어떻게 알지? 모르잖아. 수능에 가까운 걸 모르니까. 891.1이 어느 정도의 수치인지 모르니까요. 그쵸? 예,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려고. 891.1은 2023학년도 기준이니까 그 2023학년도 기준은 저 정도예요. 그리고 건대 전기전자의 709.64는 이겁니다. 오늘 정말 친절하죠? 근데 아쉽죠? 뭐가? 야, 저 표준점수가 뭔지 어떻게 알아? <laughs> 그쵸? 예, 저 표준점수가 뭔지 어떻게 알아? 저 백분위가 뭔지 어떻게 알아? 그럼 일단 좋아하시는 등급만으로 한번 보세요. <laughs> 많이들 좋아하시잖아. 등급 좋아하시잖아. 등급. 등급으로 한번 보세요. 예. 등급으로 한번 보세요. 등급으로. 등급으로 한번 보시면 어때요? 예. 저게 막, 굉장히 어렵다. 수능은 정말 어렵다. 이런 느낌인 건지 아니면 저 정도면 그래도 한번 비벼볼 만한데, 도전해볼 만한데, 해볼 만한 거 아닌가? 뭐 이런 거라든지 뭐 여러 가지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그쵸? 예, 각자 아이들의 상황에 따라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볼 수 있잖아요. 원래 성적표에 원점수 나오지 않기 때문에 그 원점수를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뭐, 그러니까 우리 애는 어느 쪽이 더 유리할 수 있겠는데? 뭐 이렇게 생각을 해보실 수도 있잖아요. 예, 그쵸? 예.
그래서 근데 또 그렇게 가면 또 제가 또 밴드 직원분한테 또 한 소리 듣지 않습니까? 학부모들이 저거를 어떻게 알아? 뭐 이렇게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우리 밴드 직원분께서 이수경 원장님이라고 <laughs> 밴드 직원분께서 그러셔서 제가 이렇게 수경 원장님 거를 이렇게 훔쳐왔어요. 수경 원장님 하신 거를 훔쳐왔어요. 저게 원점수예요. 원점수. 추정 원점수. 추정 원점수 저 정도 됩니다. 그럼 대충 이제 몇 개씩 틀리면 저길 가네? 뭐 이런 거 생각해 볼 수 있죠. 근데 나중에 저것들을 유리한 거를 선택하는 것이지. 되셨죠?